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한남더힐 91평 테라스 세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완전 세대가 있고 2, 3층으로 테라스를 제공하는 세대가 있는데, 첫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그리고 가족실, 거실, 그리고 마지막에 안방까지 해서 공간이 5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향이 지금 시간이 11시 정도인데 해가 11시 방향에 있는 걸로 봐서는 거의 남향입니다. 채광이 아주 좋은 구조를 나타내는 거죠. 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실이 딸려 있는 작은 방이고 수납 공간이 있는 거죠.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 거죠. 외부에 공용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 화장실이 없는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 이제 테라스 나무목 말고 화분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구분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안 시스템, 나갈 때 차단 해 놓으면은 외부 침입 있을 때 삐뿌삐뿌 울리거나, 여기는 나올 수가 없죠. 가족실이라서 창만 열 수 있게 되어 있는 공간이 있고, 테라스 이쪽 면을 따라서 거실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거실, 많이 봤던 구조입니다.
주부라면 이런 공간은 로망이죠. 접시들을 디스플레이를 하고 필요한 수납들을 놓고, 보시면 벽에다가 알루미늄으로 된 레일을 깔고 위에 시스템으로 나무들을 거치해 놓은 겁니다. 이쪽 볼까요? 보이시죠? 부엌 쪽 옵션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주방 시스템은 굉장히 비쌉니다. LG 시그니처도 1,500만원, 2,000만원 이러더라고요. 우리는 구경만 하는 건데, 상판, LED 조명이 되어 있고 유리창이 붙어 있고 상판이 되어 있고, 이쪽도 열어보면 시스템장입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옵션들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지속적으로 있고 있죠. 이런 건 수동이에요. 수동. 손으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도 수납이 있죠. 싱크대 볼 공사를 하나 봅니다. 이렇게 지금 싱크대 볼은 빠져 있고요. 이쪽도 보조주방 쪽 라커룸하고 세탁기실 있고 세탁할 수 있는 싱크대가 있고요. 테라스를 다시 나와서 안방 쪽 테라스로 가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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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는 훌륭하죠. 안방 룸을 거쳐서 화장대, 욕조가 있고요. 발코니가 또 하나 있다는 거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고, 세면대 2개. 물 나오는 거 한번 볼까요? 샤워부스하고 화장실. 하하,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건 자르겠습니다. 드레스룸. 안방에서 바라보는 거실, 주방입니다. 방 3개, 거실 하나, 가족실 하나, 주방 하나, 그리고 화장실 3개. 옵션은 화이트 톤이라고 봐야 되겠죠? 마음에 드셨나요? 91평 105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